집에 가 있어요. 지금은.
아니, 그 양반이 왜 저래? 괜찮아요? 아니, 안 다쳤어요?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아, 어쩌시려고 서 있는 거예요? 아, 식사하실 거예요? 나가실 거예요?
미안합니다. 잘못 들어왔습니다. 나갈 겁니다.
Is this the person you were looking for?
검문 중입니다. 신분증 확인하겠습니다.
왜 그래요?
저기 신분증 주세요. 저기요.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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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왜 이래요? 어딜 가요?
어이, 나와요. 나와요, 얼른.
Oye tú, ¿qué estás haciendo? 아, 이제 좀 적응이 되네. 다시.
여긴 어쩐 일이냐?
교수님을 뵙고 싶어서요.
대비는 잘하고 있는 거냐? 나도 뭐 아는 게 아무것도 없어서 말이다. 회사에 속에서 하도 떠들어대길래 골치 아파서 마음대로 하라고 했다. 더 이상 관여하기도 싫고.
대비는 잘 안 되고 있습니다. 정황을 알아보니 저와 수진이가 몇 년 동안 꾸준히 만나왔다는 증언도 여럿이고 이런 말도 들었습니다. 제발 돌아와 달라고 수진이를 괴롭혔다는 조작된 증거도 있다고 하고 평소에 형석이를 죽이고 싶다는 말도 내가 여러 증인한테 했다고 하고 게다가 유라까지 참고인으로 출석한다던데요. 지분 좀 떼어주시기로 한 모양이죠. 교수님이 1년을 준비하신 거면 제가 뭘 대비할 수 있겠습니까?
나가서 망신당하고 탈탈 털리고 결국엔 구속되겠죠.
그래서 겁이 나서 찾아온 거냐? 재조사 취소해달라고?
아니요. 증명하려고 왔습니다.
증명.
교수님은 제가 미쳐서 아니면 거짓말이라 증명을 못하고 있다고 믿으시죠? 한치의 의심도 없이요. 그 확신이 너무 커서 지금 판을 이렇게 키우셨고요. 그렇지만 증명하는 건 사실 너무 쉽습니다. 제 말이 진실이라는 건 지금 이 자리에서도 증명할 수 있어요. 겁나세요? 정훈이처럼 될까 봐? 제 말은 다 거짓인데 그럼 두려워하실 이유가 없죠.
난 지금 북한에 와 있다.
어디 다친 데는 없소?
또 이렇게 모르는 사람이 보는 앞에서 울고 있어야 되냐고.
곧 좋아질 거요. 모든 게.
리정혁 씨는 참 좋은 사람이야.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어요. 난 리정혁 씨가 행복했으면 좋겠어.